수제맥주 병입하기. 맥주가 완성이 되었는지 발효가 끝났는지 확인을 위해서는 최종 비중을 체크합니다. 발효가 완료되었다면 알코올 도수 계산 후 라벨 스티커에 맥주 이름, 병입 날짜, 알코올 도수를 적고 내압병에 부착합니다. 우리가 마실 맥주는 소중하죠. 따뜻한 물에 희석한 세정제물로 내압병과 뚜껑을 세척합니다. 마지막은 찬물로 여러 번 헹궈주세요. 맥주가 새지 않도록 한 손으로 물꼭지를 잡고 맥주 병입대를 물꼭지 중앙에 트위스트로 단단히 끼워줍니다. 맥주의 탄산을 빼놓을 수 없겠죠. 쿠퍼스 Carbonation Drop을 취향에 따라 넣어주세요. 탄산 공간 확보를 위해 내압병을 살짝 찌그러뜨린 채로 병입대 아래부터 끼우고 물꼭지를 열어줍니다. 상단 공간은 살짝 남겨서 주입하시고 병을 찌그러뜨린 상태 그대로 뚜껑으로 단단히 잠궈줍니다.